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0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교육부가 올 수능은 지난해와 달리 책상 칸막이가 없는 상태에서 수능을 치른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돌파 감염에 변이 바이러스까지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 학부모와 수험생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홍경 기자입니다.
약 100일 앞으로 다가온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교육부가 오는 11월 18일 치러지는 수능시험 코로나19 대응 관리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시험 응시가 가능하고 지난해처럼 당일 유증상자나 자가격리자는 물론 확진자에게도 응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 일반 시험실의 한 교실당 수험생은 최대 24명으로 제한되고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수험생 간 간격을 2m 이상 유지하는 별도 시험장에서 진행합니다.
수험생을 방역 기준에 따라 일반 수험생, 자가격리 수험생, 확진 수험생으로 구분하고 수험생 유형에 따른 응시 환경을 마련하였습니다. 일반 수험생이 응시하는 시험장은 시험실당 배치 인원을 최대 24명으로 설정하고 유증상자 발생에 대비한 별도 시험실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시험 기간에도 책상에 아크릴 칸막이를 뒀던 지난해 수능과 달리 올해는 점심시간에만 3면 종이 칸막이를 설치합니다. 지난해 수험생들이 시험지를 넘길 때 불편하다는 민원 등을 제기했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또 이달 고3 재학생 백신 접종이 완료되고 졸업생 등 나머지 수험생들도 오는 10일 1차 접종을 시작해 다음 달 11일까지 2차 접종을 마치기 때문에 시험 내내 칸막이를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고3 재학생들이 백신 접종을 8월 20일에 완료를 하고요. 그다음 올해 예상되는 수험생들은 9월 11일까지 그 예방접종을 통해서 면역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러나 최근 돌파 감염과 각종 변이 바이러스 등의 확산세가 심각해지면서 수험생 등의 감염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수험생도 있고 최근에는 접종을 완료했더라도 감염되는 사례가 속출하는 상황. 이런 까닭에 수험생과 학부모들 사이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능 이후 논술과 면접고사 등 일정이 계속되는 만큼 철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백신을 다 완료했어도 돌파 감염이 있다고 조금 계속 하고 또 델타 플러스도 또 발견됐다고 그러는데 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는 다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실제로 교육부는 대학별로 시행하는 수시, 면접 등 평가에서 확진자나 자가격리자에게 응시 기회를 부여하는 것을 강제력이 없는 권고 사항으로 결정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 수능을 치르는 수험생들. 이들에게 최소한의 안전을 보장하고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HCN 뉴스 신홍경입니다.